그래서 제가 강사님 이렇게 강의하는 거 계속 좀 도와드리고 연결을 많이 해드리고 싶어서 저도 이제 책이 나와서 또 강사님이랑 좀 더블 강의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급하게 또 공지를 올렸는데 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세요.
<laughs> 갑자기 부끄러워하셔. 네, 일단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오소희 강사라고 합니다. 네. 양지에서 활동 많이 하시고 저는 음지에서 활동을 많이 해요. <laughs> 음지에서 활동 많이 하는 강사인데 제가 사실 그 작년 초까지가 좀 산후우울증이 심했어요. 그래서 그 불러주시는 기업에서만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저를 보면서 페이스북 보면서 늘 약간 안타까우셨대요. 그래서 작년 한 5월 달쯤 저를 이렇게 좀 구출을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도 늘 음지에서 활동하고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양지로 나올 수 있게끔 도움 주신 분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박현 강사님께서 이게 책도 내시게 되고 해서 아, 나랑 이제 멀어지려나? 인기쟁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딱 오늘 같은 자리를 같이 함께 하자라고 하셔가지고 전 너무나도 영광이었고 그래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 2시간 동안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많이 준비했으니까 가득 담아가시길 바라겠고 추운 겨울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좀 더 이쁘죠? <laughs> 들어오시죠. 네, 사실 <clears throat> 저는 이 마인드맵은 사실 이제 많이 쓰진 않았었어요. 기존에는 이제 메모를 많이 했었는데 에버노트랑 이제 바인더 이렇게 메모를 많이 하다가 야, 마인드맵이라는 거는 사실 안지는 지금 한 1년, 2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마인드맵으로 정리하면서 굉장히 부담되네요. <laughs> 그냥 내려놓고 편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마인드맵으로 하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생각들, 지식들이 굉장히 이게 그룹화 같이 해볼까요? 조감적 사고 같이 해볼게요. 조감적 사고.
조감적 사고.
저는 이렇게 말을 많이 시켜요. 저 혼자 말하면 재미없잖아요. 조감적 사고는 이렇게 새가 이렇게 하늘에서 바라볼 때 전체를 바라보잖아요. 그래서 마인드맵을 꼭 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이렇게 직선식으로 위에서부터 쭉 메모를 했다라면은 마인드맵을 통해서 이렇게 구조화를 하고 조감적으로 전체를 바라보면서 하다 보니까 저는 취미가 뭐냐면 강의 만드는 게 취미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강의를 계속 만들고 그러니까 알려드리는 게 취미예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걸 하는데 계속 통계 돈이 들어오네요. 신기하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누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수익이 낼 수 있게끔 그런 일들을 저는 이제 메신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같이 해볼까요? 메신저가 되자.
메신저가 되자.
제 책 이름도 이제 메신저라는 게 뭐냐면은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콘텐츠, 내가 갖고 있는 콘텐츠는 뭐냐 이거예요. 근데 사실 혼자서 그냥 생각하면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종이 위에서 항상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종이 위에 내가 사람들 나눠줄 수 있는 게 뭐지? 저는 처음에 카페에 가가지고 10,000원 받고 3시간 알려드리고 커피를 사드렸어요. 네, 그렇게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주 했어요. 매주. 한 명이 오던 두 명이 오던 매주 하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한 3, 40분 정도 와주셨는데, 네, 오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실무에서 낫죠? 네.
둘 다 멋있어요.
카톡방을 만들었는데 여기 카톡방은 저희 오픈 채팅방 이제 메신저 방을 만들었어요. 초보 메신저를 위한 공부방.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책을 읽고서 책과 메모를 통해서 성과를 내고 누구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뭐 강사님들 또 제가 존경하시는 분들도 많이 와주셨는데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책, 독서. 저는 책을 읽을 때 눈으로만 책을 보는 게 아니라 책을 <clears throat> 정말 너덜너덜하게 책을 읽어요. 그래서 책을 읽을 때 그냥 다 표시하면서 이렇게 책을 읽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눈으로만 책을 보는 것과 책에 다 표시하면서, 저는 책은 메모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책으로 보는 것과 책을 메모장으로 보고 책을 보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책을 읽다 보면 많은 아이디어들 떠오르죠. 그거를 다른 데 적는 게 아니라 저는 책에다 다 써요. 수십 번 봤어요. 실행이 답이다. 예. 인생을 바꾼 책도 소개해드릴 거고, 제가 3P 바인더 어떻게 하는지 저도 오늘 이렇게 <laughs> 질질 끌고 왔거든요. 이렇게 이따 보여드릴게요. 바인더. 네. 네, 장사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에버노트 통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독서노트. 바인더가 좀 이상하네. 사실 이렇게 소개할 때 이렇게 책이 없다 보니까 좀 되게 이렇게 허전했는데 이렇게 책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누구나 쓸 수 있거든요. 사람들이 딱 생각하기를 어떤 성공을 하거나 내가 어떤 좀 전문 지식이 있어야지 책을 쓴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성공해서 책을 쓰는 게 아니라 책을 쓰면 성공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기존에는 사실 제가 책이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어디 강의를 해도 좀 강의는 괜찮게 하잖아요. 그쵸?
네.
근데 어디 가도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알아주지 않았는데 책을 쓰고 나니까 막 같이 와서 이렇게 팔짱도 끼고 막 이렇게 사진도 찍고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책 꼭 쓰세요. 그래서 글을 쓰면 책이 됩니다. 같이 해볼게요. 글을 쓰면
글을 쓰면
글을 쓰면 책이 된다.
책이 됩니다. 그러니까 책은 누구나 쓰고 싶은데 글쓰기는 싫은 거예요. 다 책 한 권씩 쓰고 싶지 않나요? 근데 글을 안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한 줄, 두 줄도 괜찮아요. 매일 조금씩 쓰면요, 그게 누적이 되면요, 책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 자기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거를 저는 블로그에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블로그에 써놓은 게 모아져서 책이 된 거거든요. 블로그에 이렇게 조금씩 한 줄, 두 줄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다른 이력이 있는데 저는 고등학교를 자퇴를 했습니다. 요즘에는 뭐 사실 뭐 대학 나오는 건 기본이고 뭐 석사, 박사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주위에서 많이 얘기를 하세요. 아, 박현근 강사님 지금이라도 빨리 대학에 가야 된다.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 생각해서 지금이라도 한 살 젊을 때 빨리 대학에 가야 된다. 그래서 대학교 가서 이제 대학원, 뭐 석사, 박사까지 하면 좋겠죠. 근데 저는 좀 다른 생각이 있어요. 저는 약간 좀 항상 거꾸로 생각해요. 남들 안 하는 거 하는 게 좋아요. 다 대학교 가고 다 대학교 가고 다 대학교 다녀와서 이게 또 취업도 힘들어하고 이런 경우들 많이 봤는데 저는 그 돈과 그 시간으로 좀 경험을 많이 하고 싶어요. 선생님 뭐 화난 거 있으신 거 아니시죠? 좀 이렇게 마음을 조금 이렇게 넓게 이렇게 편하게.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제 매달, 그러니까 저는 목표가 3주 일하고 한 주 해외여행 가는 게 목표예요. 개인적인 목표가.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두바이를 가거든요. 제가 카톡방에 이렇게 올릴게요. 네. 그래서 내년에도 이제 좀 한 10번 이상 여행을 가려고 목표를 세우고 있거든요. 썼어요. 종이 위에다가 그거를. 제가 원하는 삶을 계속 썼거든요. 배달할 때부터 계속 썼어요. 전국을 다니는 강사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전국을 다니는 강사가 된 거죠. 목표를 쓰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항상 종이 위에다가 쓰고 이렇게 여기다가도 써요. 옷 소매에도 써요. 제가 되고 싶은 모습을. 그러니까 쓰니까 하나씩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3P 바인더. 시간 관리는 이제 바인더를 활용하시면 되거든요. 네, 3P 바인더. 네, 유튜브. 자, 핸드폰 잠깐 열어보실까요? 유튜브 많이 하시죠? 앞으로 10년 이상은 유튜브가 더 상승으로 올라가거든요. 요즘에 검색할 때 네이버에서 검색 안 해요. 다 유튜브에서 검색해요. 네. 유튜브 검색하셔서 박현근 TV 한번 쳐보세요. 자, 재미있는 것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편집 잘 안 하거든요. 그냥 스마트폰 삼각대 있어요. 스마트폰 삼각대 10,000원이면 사거든요. 스마트폰 삼각대로 해서 그냥 이렇게 찍은 거예요. 핸드폰 통째로. 찍어서 그냥 올렸는데 거기 쳐보시면은 에버노트 왕기초 강좌라고 혹시 뜨나요?
네.
네, 그 영상 조회수가 지금 8만이 넘었죠. 이게 3년 전에 올린 거거든요. 편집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강의할 때 찍어서 올린 게 조회수가 지금 한 8만 정도 나왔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거기 보면 빨간색 구독이라고 있나요? 네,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거기 종 모양이네, 종 모양.
알람도.
네, 알람 그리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유튜브에 좀 집중하고 있어요.
음.
메신저가 되다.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이 있거든요. 브랜드 버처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 사람도 이제 대학생 때 이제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되게 힘든 그 시간 가운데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막 비가 흘러내리는 가운데서 딱 떠올랐대요. 내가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았는가, 내가 인생을 제대로 살았나, 이런 고민, 죽기 전에 누구나 고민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그때부터 좀 이렇게 상담을 해주고 돕는 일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프라 윈프리도 이렇게 코칭을 하고 세계적인 사람들을 이렇게 코칭을 하면서 세계적인 이제 강연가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백만장자 메신저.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게 누구든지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내가 시간을 힘든 일을 내가 힘든 일을 하기 싫은 일을 많이 하면서 돈을 많이 벌면은 사실 행복하지 않잖아요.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 도와주면서 수익을 내면요, 되게 의미 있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메신저.
고등학교 3학년 때 저는 공부하는 거 사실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른 거 다 잘했는데 영어를 못했어요. 영어는 시험 보면 항상 3번으로 찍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성적이 안 나오니까 이제 직업반이라고 해서 한 달에 일주일에 한 번만 학교를 가고 평일날 이제 학원에 가서 기술을 배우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가게 됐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 학교를 가니까 이제 준비물을 잘 몰랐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준비물 안 챙겨왔다고 이제 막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저기 제일 뒤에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딱 와서 욕을 합니다. 야, 이 새끼야. 어? 이거 배트공 같은 새끼가 이거 지금 준비물도 안 챙겨오고 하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배트공이라는 말이 굉장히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친구들이 막 계속 욕을 하는 거예요. 같이 막 깔깔깔 배트공 새끼 막 이러면서 계속 욕을 하니까 그냥 그날 이제 쉬는 시간에 짐을 싸서 이제 나왔죠. 그래서 이제 아, 학교를 떠나야 되겠다. 그래서 딱 1년만 돈을 벌어서 대학에 가려고 했는데 결국에 이제 돈을 못 모았어요. 그래서 19살 때부터 29살 때까지 배달하고 청소하면서 살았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모르니까 돈을 가장 많이 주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이제 배달이거든요. 배달이 시급이 좀 제일 세요. 그래도 첫 월급이 이제 80만 원이었어요. 아침부터 9시부터 밤 9시까지 일주일 동안 일을 하고, 근데 좀 돈이 적은 거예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밤에 새벽에 2시부터 6시까지 또 우유 배달도 했어요. 그러니까 잠을 거의 못 잤죠. 배달할 때 모습이거든요. 근데 저는 배달하면서도 항상 뭐가 있었냐면요. 이 매장의 주인은 나다. 저는 그게 항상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 저희 부모님이 항상 그걸 강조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배달하는데 이제 잠을 계속 잘 못 자다 보니까 예, 좀 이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새벽에 이제 교통사고 나가지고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죠. 그 아파트 보면 이렇게 계단 내려갈 때 이렇게 그 사이에 이렇게 약간 공간 있죠. 약간 이렇게 공간. 거기 이렇게 쭈그리고 이렇게 자고 그랬거든요. 새벽에. 너무 막 피곤해가지고. 근데 이제 또 29살 때 또 이제 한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요. 돌이켜보니까 그 힘들었던 시간들이 저를 성장하게 했다라는 거죠. 29살 때 이제 또 이제 배달이 이제 가는데 보통 배달을 한 개만 가는 게 아니고 시키면은 막 바로 오잖아요. 하나만 가는 게 아니라 보통 3개에서 4개를 같이 가져가요. 그러니까 짜장면 같이 뿌는 거는 바로 가져가는데 도시락 같은 건 이제 보통 3, 4개를 같이 하거든요. 근데 가져갔어요. 근데 막 가자마자 이분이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네 번째 집이었어요. 신사동에 있는 뭐 가발집이었는데 막 욕을 하는 거죠. 배달 좀 갔다 올게요. 배달 왔습니다.
연기하는 거야?
야, 이 새끼야! 지금 시간이 몇인데 지금 이 새끼야. 아! 아저씨, 저 언제 봤다고 욕을 하고 그러세요? 드시 싫으시면 그냥 가져갈게요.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뭐 이 새끼야! 뭐 이놈의 새끼야! 팍 치는 거야. 그래서 저희가 여기가 팍 터졌는데 막 진짜 너무 속이 상하고 진짜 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죽어야겠더라고요. 이렇게 살 바에는 그냥 죽어야 되겠다.
꿈도 목표도 없었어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삶의 방향이 없었어요. 그때 이제 딱 강남역 이쪽에서 만났거든요. 이렇게 현수막으로 이 책이 딱 걸려져 있더라고요. 독서 천재가 된 홍대리. 근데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책 읽다가 죽자. 네. 책을 읽다 보니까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이런 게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책을 많이 사요. 근데 잘 안 읽죠. 네. 근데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책을 읽다 보니까 책에서 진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됐거든요. 그리고 태도. 네, 성공한 사람들의 태도. 그러니까 우리들은 뭐 그게 될까? 그게 되기는 하겠어? 지금 경제가 어렵잖아요. 지금 경제가 어려운데 그게 되겠어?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은요, 안 되는 이유만 찾는 거예요. 근데 되는 사람은요, 그 가운데서도 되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해보기나 했어, 그러잖아요. 해보기나 했어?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종이 위에 썼어요. 전국을 다니는 강사. 꿈도 목표도 없었는데 저는 뭐에 관심이 많으냐면요, 적은 시간 일하면서 돈을 더 많이 버는 거. 그래서 제 생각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게 뭐였냐면은 처음부터 강의를 생각한 건 아니고 과외를 생각했어. 과외. 컴퓨터 학원은 많은데 스마트폰 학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인이라는 사람이 고객의 불편 속에 비즈니스가 있대요. 같이 해볼까요? 고객의 불편 속에
고객의 불편 속에 비즈니스가 있다.
비즈니스가 있다. 그러니까 고객이 불편하는 게 뭘까 생각해보니까 이 컴퓨터 학원은 있는데 스마트폰 학원이 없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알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1대1로 이렇게 알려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커피숍에 가가지고 3시간 알려드리고 10,000원 받았어요. 그리고 커피를 사드렸어요. 그렇게 시작했어요. 이제 경험이 쌓여지니까 조금 비용을 이제 높였죠. 그러면서 이제 입소문이 나고 알려지는 게 많다 보니까 서울뿐만 아니라 이제 지방에 가서 강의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방에 가서도 강의를 하게 되었고요. 네, 스펙보다 책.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제가 안 맞았으면은 지금도 배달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그 아저씨가 나를 때려줘가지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책 나오기 전에 잡지가 또 한 번 나온 적이 있어서 잡지 가지고 이제 찾아갔었거든요. 아저씨 나 때려서 너무 감사하다. 찾아갔는데 그 아저씨가 이제 그만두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또 뵙게 된다면은 아저씨가 날 때려줘가지고 강사도 됐고 책도 썼다. 감사하다. 그러니까 돌이켜보면은 진짜 그 상황에서는 막 진짜 죽고 싶어. 막 너무 힘들어요, 막. 근데 돌이켜보면은 그 순간에 되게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은.
그러니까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헤어졌어요. 교제를 하다 헤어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좀 잘 차이거든요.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헤어졌어요. 그럼 그 시간에는 막 진짜 막 시발시발 하죠. <laughs> 힘들고 막 죽을 것 같아요. 돌이켜보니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너무 잘 된 거예요. 돌이켜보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힘들다라면은 그 시간에 더 성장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 시간에 돌이켜보니까. 근데 그때에는 이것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막 이것만 너무너무 괴롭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떠나서 돌이켜서 보니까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성장한 거구나. 그 시간이 있어서, 그 힘든 시간들이 있어서. 저는 힘들 때마다 항상 꺼내서 보는 게 책이에요. 지금도 항상 책을 손에 가지고 다니고요. 항상 저는 앉으면은 책을 보고요. 이동할 때는 항상 들어요. 네. 이거 책을 안 보거나 듣지 않으면 계속 저도 부정적인 생각하거든요, 사실. 네. 근데 계속 책을 읽다 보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스펙보다 책. 그러니까 사람들은 저는 지금도 막 대학에 가라고 하는데 저는 그 시간과 비용으로 저는 경험을 많이 하고 싶어서 여행을 많이 갈 거고요. 제 지인 중에 이제 5개 국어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는 10개 국어를 하는 게 목표거든요. 네. 지금 이제 영어는 제가 9월 달부터 이제 시작해서 하루에 12시간씩 영어 공부만 하고 있거든요. 여기 근처에 이제 학원이 있는데 어학연수반이라고 해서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영어로만 계속 생활을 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숙제를 엄청 내줘요. 그래서 숙제하면 이제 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 이제 떠날 겁니다. 그래서 이따가 사진 찍으시고 사인 꼭 받아가세요. 내년부터는 이렇게 한국어로 강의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시러 오시려면 영어 공부를 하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 강의는 이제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몰입 독서, 그래서 전략 독서라고도 하는데 같이 해볼까요? 전략 독서.
전략.
예, 몰입 독서 같은 말이니까 한 권의 책을 집중해서 읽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분야의 책을 집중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건강이다. 그럼 건강에 대한 책들만 한 10권 정도 놓고서 그 10권의 책을 집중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영업을 한다. 그럼 영업에 대한 책을 10권, 100권 읽고서 시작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부동산을 한다. 그럼 부동산에 대한 책을 100권 읽고 시작하는 것과 그냥 다른 사람 말 믿고서 시작하는 건 다르다는 거죠. 블로그 하시잖아요. 그럼 블로그에 대한 마케팅에